Radio up and the blinds pulled down. You love it when I come around.
안녕하세요. 오산시 홍보를 책임지고 있는 오산시와 로맨스에 빠진 남자 안승민 주무관입니다. 자, 여러분 앞에 영상을 보셨나요? 이런 일을 겪게 되면 참 곤란하시고 마음도 몸 또한 재산도 속상한 일 참 많을 텐데요. 오산 자전거 보험은 오산시 전체 구역 내에서 자전거 사고를 보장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고들이 보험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던 중에 일어난 사고나 자전거 뒤에 탑승하거나 도로를 통행 중에 자전거와 충돌할 사고가 났을 때도 보험이 가능해집니다. 보험 보장은 어떤지 알아볼까요? 자전거 사망사고 시 보상과 자전거 사고로 인한 장애 그리고 제삼자에게 신체적 피해가 발생할 배상 책임, 자전거 사고 치료비, 거기다 자전거 사고로 인한 갈등에 대한 법적 변호사 비용, 자전거 사고로 인한 각종 벌금과 형사합의에 대한 처리 지원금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오산 시민의 건강을 위한 자전거 보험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자료로 지금 나가시는 화면을 보시면 자전거 보험에 대한 자료가 나가고 있는데요. 보험을 청구하기 위한 자료부터 전화번호까지 꼭 중요하시니 체크 바랍니다. 보상에도 다양한 경우가 있으니 자료를 잘 참고해 주세요. 그 밖에도 다양한 보험들이 있는데요. 일상에서 길을 가다 개에게 물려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는 경우, 전세버스 이용 중 사망 또는 상해 후유증, 스쿨존 교통사고로 인해 부상 시 부상 등급에 따라 치료비가 지급되고요. 대중교통 이용 중 사고로 인한 사망이나 장애, 상해 후유 장애가 발생한 경우에도 보험료가 지급됩니다. 앞으로 우리 오산시는 시민을 위한, 시민만을 위한 좋은 정책과 다양한 복지로 우리 사랑하는 오산 시민이 더욱더 살기 좋은 오산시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드러운 남자 안승민이었습니다.